며칠 전에 오후 두 시에 어, 미장원 한 그 사자 여자 아니고 조금 더 젊은 여자, 어떤 여자가 저기서 고양이를 어떻게 한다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더랍니다. 그래서 여기 근무하시는 분이 딱 올라가서 딱 가까이 가서 딱 이렇게 하니까 여자가 싹 빠져가지고 반도보라 쪽으로 싹 가더라네요. 이 사기꾼이 이제 지가 못 오니까 이 아저씨들은 사기꾼 얼굴을 다 아니까 다른 여자 시켜서 또 뭔 짓을 하나 봐. 고양이를 잡아가서 파는가? 이렇게 물어봅니다, 사람들이. 고양이 갖고 도대체 뭘 하냐 이거야. 어? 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, 뭐 아저씨들이 생각할 때는 고양이 옷을 입혀서 뭐 가짜 힐링 유튜브 이런 거 잘 모르잖아. 그러니까 고양이를 약하는데 이렇게 죽음의 길로 가는 파는가? 이렇게 묻는 거죠.